위대한 생명창조의 역사가 시작된다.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강한 의지, 창조주의 섭리에 맞서 굴복당했던 인간의 허물을 벗는 순간, 이 순간부터 나를 창조주라 부를지어다. 이제 눈을 떠 새로운 세상을 보아라. 일어나리. 내게 저주를 퍼부어 신과 맞서 싸워 난 정복하리라. 새 생명의 시대. 일어나, 일어나, 눈을 떠, 제발 깨어나. 지옥을 탈출한 영혼이여, 번개가 내리친 생명체여, 너의 창조주가 명하노니 눈을 떠라, 일어나라, 깨어나. 배를 왜 까? 아니, 배를 왜 까? 아니, 배를 왜 까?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생명은 제가 창조했는데.